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국가환경회의 제이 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우선 회의 시작 전에 간단히 인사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. 아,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시간을 내주신 데 대해서 아, 깊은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난 사월 십구일 제일 차 본회의를 개최한 후에 사십여일 만에 제이 차 본회의를 개최하게 돼서 보람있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특히 오늘은 오 개 정당을 대표하시는 국회의원님 여섯 분이 참석하시게 되는데, 사실은 한 분이 참석을 못하시고 네 개 정당에서 국회의원님 다섯 분이 참석을 하셔서 아, 위원회 구성도 완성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 위원님들의 그 따뜻한 그 지도 편달을 앙망합니다. 아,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, 지난 봄 우리는 그 재난 수준의 미세먼지를 겪으면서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잊어버렸습니다. 이제는 누구든지 아침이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미세먼지 수치를 확인하는 이러한 그 습관들을 갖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. 한국의 대기질이 오이시디 그 삼십육 개국 중에서 서른다섯 번째 밑에서 두 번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이시디 삼천여 개 도시 중에서 최악의 도시 백 개를 그린피스에서 뽑았는데 그 중에 마흔네 개 도시가 한국 도시다. 아, 이런 그 충격적인, 이런 그 참 수치스럽고 충격적인 이런 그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러나 제가 한 가지 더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것이 일과성 보도에 그치고 아무도 신경을 쓰질 않았다. 잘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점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 시켜드리는 이런 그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그런지 그 국가기후환경회의가 출범한 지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마는 미세먼지 문제를 조속히 해결해야 되겠다. 이런 국민들의 아주 그냥 마음씨들이 아주 많은 그 요구가 아주 쇄도하고 있다. 그래서 저에게는 지난 일 년, 아니, 일 개월이 마치 일 년이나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지난 한 달간 동안에 관계부처 공무원과 전문가들로 사무처를 구성을 했고, 본회의 아래 각각 이십 내지 삼십여 명의 그 전문가, 사회 권위자들로 구성된 전문위원회가 다섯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각각 일 차 회의를 개최를 했고, 산업, 수송, 발전, 건설 등 분야를 망라해서 이십칠 개 단체로 구성된 산업계 협의체 구성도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유월 일일에는 오백여 명의 국민정책참여단이 천안에서 하루 종일 그 회의를 갖고 출범했습니다. 그때 참석했던 국민 오백여 명, 이분들은 무작위로 다 추출이 됐는데 그분들의 표정이 대단히 그 심각하고 아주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각오가 아주 단단하다는 걸 알고 저 나름, 나름대로 참 그 보람있고 든든하게 생각을 했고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또 이 중에 이제 시청하신 분도 계셨겠습니다만 어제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케이비에스 티비원에서 어, 대국민 토론회 십만민 공동회라는 타이틀하에서 대국민 그 토론회가 생방송으로 개최됐습니다. 아, 여기 이를 통해서도 국민들의 관심이 대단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. 이런 것이 국민들의 여론을 다 적극적으로 빼지 않고 수렴하겠다는 이러한 그 위원회의 그 결의를 나타내는 겁니다. 동북아 국가 간의 그 협력체제 강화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아, 지난 그 오월 말, 오월 삼십일일 방콕에서 개최된 유엔 아시아 태평양 경제사회 이사회 에스캅 회의에 제가 우리 대표단들을 인솔하고 같이 가서 기조연설도 하고 한국 정부가 제출한 그 동북아 지역 내에서의 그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협조를 촉진하는 이러한 그 결의안도 만장일치로 채택이 됐습니다. 그 한 환경부와 외교부가 많은 그 애를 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제가 그 중국 인사들을 많이 만났습니다. 사실은 어제 그 여론조사를 보니까 국외적인 요인이 팔십 퍼센트고 국내적인 요인은 십구 퍼센트뿐이 안 된다. 이렇게 본 기사를, 그 보도를 보고 제가 좀 의아하게 생각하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사실은 이제 중국의 요인이 있는 건 사실이죠. 그러나 이렇게 팔십 퍼센트까지 우리가 중국 요인에 어, 본다는 것은 좀 너무 과하다. 이런 관계로 해서 사실은 그 이 위원회가 발족되기 전까지 한국과 중국과의 이 문제 해결을 위한 관계가 좀 서먹서먹했습니다. 아, 중국 측에서는 일방적으로 한국의 언론이 아, 중국을 향해서 손가락질을 한다. 이런 데 대해서 아, 기분이 좋지 않은 것 같고, 또 우리 국민들은 대부분의 미세먼지가 중국발이다 이렇게 또 믿고 있고, 이런 여러 가지 괴리가 한중 간의 그 협력 관계를 좀 저해하고 있었는데, 제가 지난 사월 달에 그 시진핑 주석을 직접 만났고요. 지난 저 유월 오일이죠. 닷새 전입니다. 아, 닷새 전에 항저우에서 개최된 그 중국 정부와 유엔이 공동으로 주최한 그 세계 환경의 날 기념식에 간 계기에 그 국무원의 그 부총리도 만나고 또 환경부 장관하고 오랫동안 조찬 협의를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한국 정부와 어, 이 중국 정부 간의 협조 관계를 저 원만한 수준으로 이렇게 끌어올렸다. 그다음에 환경부 간의 그 환경협력센터가 지금 베이징에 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다음에 한중 그 환경부 장관 간에 우리 조명래 장관님께서 이제 고생을 하셔서 지난 이월 이십육일 날 중국하고 협의를 많이 하고 또 이런 협력센터도 세우고 공동 연구 보고서도 발표하기로 돼 있는데, 이런 것도 지금 지난 그 유월 오일 날 회의에서 발표하기로 이렇게 이야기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또 유엔의 그 환경 문제를 총괄하는 유엔 환경기구가 있습니다. 거기에 사무총장 대리도 어, 이 중국에서 만나서 같이 협의를 했습니다. 중국을 방문하고 나서 이제 싱가포르를 방문해서 리센룽 총리를 비롯해서 외무장관, 환경부 장관 이런 사람들을 두루 만나, 만나고 이 싱가포르 또 아세안과의 그 미세먼지 해결 그 협력 방안 등에 관해서도 협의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만난 그 각국의 그 지도자들과 유엔 및 기타 관련 기구 지도자 등 모두 미세먼지 해결이 전반적인 그 기후변화 협정 이행 추진과 관련해서 아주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된다. 아, 이런 데 대해서 다 공감을 표명을 했습니다. 보다 자세한 그간의 그 업무 진행 상황과 향후 계획은 잠시 후 사무처에서 별도로 안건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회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에 앞서 어, 이 미세먼지 해결에 임하는 저희 그 자세, 또 위원님들께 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이 위원장직을 수락한 이후에 많은 국민들로부터 아는 분 모르는 분부터 연락을 많이 받습니다.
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은 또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이, 미세먼지 전문가들이 이렇게 많은지도 제가 처음 알았고요. 또 우리나라의 그 발명가들도 그렇게 많으신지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발명했다, 미세먼지를 저감시킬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기계를 발명했다고 이렇게 저한테 이 설계도까지 보내줘서 보는 분들이 많이, 많이 있고, 그래서 참 마음 든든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, 이 참 깨끗한 공기를 국민들에게 마음 놓고 마실 수 있는, 호흡할 수 있는 이런 어, 기회를 마련해 드려야 되겠다. 이런 것이 참 우리의 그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간 국내외 그 인터뷰나 강연, 국제회의 등 여러 계기를 통해서 아, 밝힌 바와 같이 미세먼지 문제 해결에 임하면서 가지고 있는 몇 가지 기본적인 생각을 위원님들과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. 첫째, 근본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그 삶의 그 패러다임이 바꿔야 된다. 생산과 소비의 패턴을 바꿔야 된다. 이거는 비단 어, 어떤 에너지나 산업업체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개개인의 가정생활에서도 이러한 그, 어, 패턴을 좀 바꿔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요즘 그 아세안에 이렇게 다니면서 한국의 그 쓰레기 분리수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상당히 자랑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. 제가 봐도 그건 뭐 잘하는 것 같고, 이렇게 하는 나라도 이렇게 많지 않은데 왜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하여튼 약간 우리 생활 태도를 바꿔야 된다. 어, 우리는 지금 개인의 인식과 행동부터 각종 사회 제도까지 환경과 인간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는 그 아주 혁신적인 변화가 시작되는 역사적인 변곡점에 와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러한 그 코페르니스, 코페르니쿠스적인 변화의 기저에 지구의 온난화, 기후변화라는 전 지구적인 문제가 놓여 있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 커다란 영향을 주는 변화에는 사회적 비용과 갈등이 동반되기 마련입니다. 변화는 요원해 보이고 눈앞의 제약과 갈등은 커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힘들더라도 우리가 제도, 인식, 삶의 방식 등 사회 각 분야의 패러다임을 결연히 바꾸어 나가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국가기후환경위원회가 회의가 다양한 분야의 그 위원님들로 구성이 된 것도 이러한 그 이해관계자 간의 갈등과 다양한 제약을 위원님들 모두의 지혜를 모아서 해결해 달라는 이러한 국민 여러분들의 요청이라고 생각합니다. 둘째, 그 문제 해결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기후변화, 이 미세먼지 모두 이 국경을 넘어서는 초월경적인 이러한 그 영향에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쉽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제도를 바꾸고 생활 양식을 바꾸는 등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분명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지난주에 유월 오일 날 중국을 가면서 느낀 건데, 그 도시 곳곳에, 건물 곳곳에 이 한문으로 남천보위전, 아시행동자, 남천보위전이라는 게 푸른 하늘을 만들기 위한 전쟁이다, 아, 이런 뜻입니다. 보위전, 남천보위전. 그렇게 하고 아시행동자는 나는 행동자다, 이런 그 구호를 붙였고 영어로 또 썼습니다. Beat Air Pollution. 이 중국어와 영어의 표지를 모든 데 이렇게 붙였습니다. 우리 한국에서도 이런 캠페인을 좀, 사회적인 캠페인을 좀 벌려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언뜻 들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천구백사십 년대 어제 그 케이비에스 이게 토론할 때도 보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런던의 스모그 현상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아주 깜짝 놀랐고요. 이건 인간의 노력으로 극복을 했습니다. 지금은 두 도시 다 이렇게 깨끗한 공기를 누리고 있는데 우리가 노력하면 미세먼지 해결할 수 있다, 이렇게 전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요즘처럼 대한민국 국민이 미세먼지처럼 어떤 문제에 대해서 단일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때는 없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실 남북 문제도 좀 이렇게 갈려 있고 뭐 경제 문제 다 갈려 있는데요. 미세먼지 가지고 다른 말씀하는 국민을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. 셋째, 아, 제가 위원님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아이디어를 내실 때 좀 과감한 아주 담대한 아이디어를 내주셨으면 좋겠다. 그냥 business as usual 같은 이러한 것 갖고는 지금 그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예전에 하던 식으로 다 해서는 안 된다. 과학기술을 최대한도로 활용하겠지만은 그 정책적인 수준은 거의 그냥 저 이 참 부러지지 않을 만큼 그냥 쉬어야 되겠다. 그렇지 않으면 이거 안 됩니다. 그래서 방향을 그런 방향으로 해서 그래도 아마 그 여론 수렴하는 과정에 이게 점차 약해, 약화되지 않을까 이런 그 생각이 드는데요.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도로 강한 이런 아이디어들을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런 과정에서 일부의 그 권리가 좀 제한되고 생활에 불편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모두를 위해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위원님 여러분들께서 앞장서서 뜻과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. 넷째, 이 정쟁의 소지가 되어서는 안 된다. 이런 점을 특히 말씀드리고 여기 저 국회의원님 다섯 분 와 계십니다만은 그 제가 여러 차례 말, 밝힌 바와 같이 미세먼지는 이게 정쟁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되고 또 이념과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국경도 없습니다. 모두 우리가 가해자이고 피해자일 뿐입니다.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가 이해관계자 간의 비타협적인 대결이나 정치적 이념적 논쟁거리가 될 이유가 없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하신 각 정당 대표 국회의원님들의 지혜와 정치적 리더십을 부탁 올립니다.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지난 일 차 회의는 사월 이십구일 날 열렸는데 발족식을 겸해서 하다 보니까 되게 형식적으로 하고 이 저, 이 위촉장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그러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고견을 듣는 기회는 별로 없었습니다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오늘 이 차 회의가 사실상 첫 번 회의다, 이렇게 어, 말씀을 드리고요. 위원님들의 그 고견과 지혜를 나눠주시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말씀은 이 정도로 마치고요. 그 국가기후환경회의 사무처의 그 안건 보고를 청취해 주시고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위원님들의 그 통찰력 있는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제가